묭과님, 제 월급 대체 왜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토동이 너 또 분수를 모르고.
뜻도 과장님은 딱히 하는 일도 없는데 저보다 훨씬 많이 받잖아요. 단순히 회사에 오래 있었다고 월급을 더 받는 이런 시스템은 당장 바뀌어야 해요.
회사에 오래 있었다고 더 주는 건 아니지 않아?
그런 거잖아. 우냥, 너 그 뉴스 안 봤구나?
어떤 뉴스?
롯그룹의 직무급제 도입 말이야. 단순히 근속 연수에 따른 호봉제도를 넘어 하는 업무의 난이도에 따라 연봉에 차등을 준대.
업무 난이도 차등?
묭과님, 우리 회사도 당장 그걸 도입해야 해요. 그래야 저 같은 우수한 인재들이 실제로 하고 있는 고난이도 업무에 대한 더 적절한 보상을 받죠.
음, 롯그룹이 직무급제를 시행하기 시작한 것은 맞아요. 하지만 그것이 정확히 토동사원님이 원하는 변화일지는 확답하기 어려워요.
아니 무슨 소리세요. 업무 중요도와 전문성에 따라 오 단계로 나누어 차등을 준다잖아요. 그런 뜻도 과장님 같은 분은 당연히 일, 이 단계의 낮은 연봉을 받을 거고 저는 최소 사 단계 이상의 고연봉을 받게 되겠죠. 안 그래요?
토동사원님의 업무가 뜻도 과장님의 업무보다 더 고난이도인가요?
그렇겠죠. 저는 매일같이 엑셀에 파워포인트, 심지어는 각종 에이아이까지 동원해가며 업무를 하는데 뜻도 과장님은 업무는 뒷전에 영양가 없이 회의만 줄창 들어가고 영업 나간다고 농땡이만 피우잖아요. 심지어 아직도 계산기를 들고 다니신다고요.
나는 아무것도 안 들고 댕기는데.
주판은 아니네요.
그걸 말이라고 하세요. 그런 걸 들고 다니는 사람은 당장 해고해야죠.
어, 나는 아무것도.
과거의 방식을 사용한다고 해서 꼭 성과가 낮으리라는 법은 없어요. 물론 최근의 방식이 업무에 있어 고점이 더 높을 수는 있지만 간단한 회의에서 사용될 계산의 수준에서는 큰 상관이 없을 수 있죠. 그리고 뜨과장님께서 업무는 뒷전이라 하셨는데 토동사원님이 서류 작업을 주로 하시는 것과 같이 그분의 주 업무는 회의를 통한 의사결정과 외부 업체와의 긴밀한 협업인 것이죠. 그저 서로 다른 영역의 업무를 하고 있는 것이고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그분의 임무가 토사원님의 일보다 더 중요하다 여길 수도 있어요.
아니 제가 하루 종일 얼마나 바쁘게 일하는데 제 일이 단연코 더 고난이도 업무고 일도 제가 더 잘할 거라고요.
너가 일을 잘한다고?
토동사원님, 지금의 토동사원님과 십 년 후의 토동사원님 중 누가 더 업무를 잘할까요?
네? 그야 당연히 십 년 뒤에 저겠죠.
그렇겠죠? 그럼 십이 년 차인 뜻도과장님과 이 년 차인 토동사원님 중 누가 더 업무를 잘할까요?
네? 어... 아니 그래도 저일걸요?
어째서죠?
그, 그야 십 년간 한 회사에 있으면 실력이 줄어들 수도 있잖아요. 헤헤.
토동이 너 방금 전 자기 입으로 십 년 뒤 자기가 실력이 더 좋다고 했잖아.
끙.
결국 토동사원님이 뜻도 과장보다 일을 더 잘한다는 주장은 개인의 태생적 역량이 다년간 쌓인 타인의 경험을 압도할 정도로 명확하게 높아야 성립될 수 있어요. 하지만 비슷한 성장 환경과 학업 과정을 가진 개인 간에 그러한 극단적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는 어렵죠. 그것이 바로 여전히 많은 회사에서 호봉제와 유사한 급여 체계를 유지하고 있고 심지어 최근 이 년간 더 늘어난 이유이기도 해요.
아니 어쨌든 호봉제는 그렇다 치고 직무의 난이도에 따라 다른 월급을 주어야 하는 건 맞는 거잖아요.
그건 그런 것 같기도 한데요, 과장님.
그 주장에도 일리는 있지만 두 가지의 큰 문제가 있어요. 첫째는 직무의 난이도를 구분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것이죠. 언급된 그룹의 경우 오 단계로 그 난이도를 구분했는데 명확한 핵심 인재로 분류된 인원과 변호사, 회계사 등 자격을 가진 전문 인력은 그렇다 쳐도 나머지 대부분 인원에 대한 업무 난이도를 명확히 구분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울 수 있어요. 이런 제도에서는 구분의 편의성이라는 미명 아래 오히려 학력에 대한 차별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음, 두 번째는요?
해당 직무급제는 직무에 따른 구조적 한계를 타파하고자 고성과자에 한해 승급도 가능하다고 했는데 어쩌면 그것은 기존 연봉제에 더해 직무에 따른 급여 차등 제도를 그저 하나 더 추가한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는 거예요.
으, 음?
즉, 기본급을 낮추고자 하는 경향이 생기고 있는 거죠.
네?
네.
비밀 연봉제를 포함한 연봉제의 도입 또한 인건비 절감에 대한 니즈가 일부 있었다 생각해요. 제조업에서 삼 차 산업으로 산업 구조가 바뀌면서 공장이나 부지 비용보다는 인건비가 크게 대두되었고, 과거의 호봉제로는 점차 모든 인원에 대해 단계적으로 증가하는 인건비를 감당하기 어려웠기에 일괄적으로 자동 상승하는 제도에서 벗어나 성과가 좋으면 급여가 증가하거나 인센티브가 추가되는 제도로 변한 것이죠.
그럼 직무급제라는 건
물론 직무급제의 장점이 분명히 있고 가능성도 보이는 것은 사실이지만 어쩌면 업무 난이도의 명확한 상승 없이는 급여 상승 또한 없다는 구조적 바리케이트가 생길 수 있다는 점은 우려스러워요. 기사에는 고성과자 승급에 대해서만 다루어졌는데 승급이 있다면 반대로
저성과나 업무 난이도 하락에 따른
월급 삭감!
이 발생하지 않을 보장 또한 없다는 거죠. 물론 현행법상 임금 삭감은 어렵지만 근로계약의 내용에 따라 애초에 가장 낮은 단계를 기본으로 하고 인센티브 형식으로 총 급여를 결정한다면 그러한 삭감이 불가능하지 않을 수 있어요.
뭔가 그런 제도들 모두가 직원들을 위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에이, 묭과님, 그런 거 말고 뭔가 혁신적인 걸 빨리 만들어주세요. 인사팀이잖아요.
어? 과장님 인사팀이셨어요?
네.
몰랐냐고!